하면 그냥 키보드 샷건 칠 건데. <laughs> 안 돼. 남은 건 어? 상처뿐이 없어. 어? 키보드 샷건 치는 거 쉽지 않다. <laughs>
저 아나만 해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까요?
아, 이슬님이 안 하면 해? 아. 어, 이거 친추 거시고, 친추 거신 다음에 제가 누구라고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즐겜형 올라운더에서 트레원챔으로 바꿨어요.
어. 이거 로, 로, 로탱 자이언트인가?
올라와서요. 일한다고 바쁘네요. 바쁜 시기라.
어, 파란 토끼다. <laughs>
어, 파란 토끼다.
어? 파란 토끼?
파 이것이 파 이것이 파란인가?
이건 운인가?
오늘은 골드를 가시겠네요. 왜 제가 사라진 사이에 잠시라.
글쎄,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이분도 한건 안녕하세요. 파란 토끼님.
제가 아예 힐러 유저는 아니고 다방면으로.
어? 안 온다. 어? 할 때 되는 거니까.
탱이 캐리하기는 힘들어요.
어, 또 이타치님이 계시네.
물결표 사인. 캐리는 겐지가 하기 쉽죠.
어?
힐.
<clears throat> 야, 파란파란. 내가 이래서 파란파란을 좋아한다고. 어? 같이 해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어, 근데 방금 전판 그거 경쟁전 아니었어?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그렇죠. 전, 경쟁전이었어요.
그쵸?
네.
이겨셨나요? 지셨나요?
이겼어요.
아, 그거까지는 못 봐갖고.
네. 아, 깔끔하게 거기까지는 그림이 괜찮아가지고.
근데 제가 들어왔는데 지면은 제 탓일 거 아니에요.
딜은 겐 리퍼 힐은 아나 루시우 젠야 메르 세명 자리야 윈스턴 디바 호그
당연하죠. <laughs> 잘하시네.
이제 나눠주면 이겨요.
이렇게 해요.
<laughs> 아, 근데, 어, 아나 또 주사 놓는 경력만 몇인데. 아이, 설마. 우리 겐지한테 뽀, 힐이 안 들어와 있습니까? 어? 이타치 힐 안 들어가면 소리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잘 드릴게요. 힐 잘 드릴게요.
그럼 소리 질러야지 주사가 들어가는 거요. 그럼.
전 아무거나 다 하는 수비 영웅 호그.
와서 허벅지 들이대세요.
오케이, 오케이.
허벅지도 써드릴게요.
허벅지에다 놔? 아, 엉덩이 쪽 아니었어? 그래?
아유, 엉덩이 너무 야하잖아요.
아, 아하.
<laughs>
<laughs> 아니, 무슨 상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나 이분 때문에 진짜.
이걸 란마기가
아, 음란마귀야.
근데, 근데,
게임하다 말고 지금. 정면에 토르비욘 포탑. 아, 뭐 이렇게 빨라. 포탑 뺐는데.
오른쪽에 톨비! 오른쪽에 톨비! 오른쪽 골목에 톨비
호, 그래, 빠졌어요.
어, 맥크리님 조심해야 돼.
호 개피, 호 개피, 호 개피.
어, 맥크리님이 땄어!
아이,
가자.
누가 순수로 도와줄까봐?
안 돼, 우리 루시우가 죽는다. 루시우 죽었어, 지금.
저 뒤로 살짝 뺄게요.
총알 하나 놓쳤다.
이렇게 합니다. 저는.
와, 이렇게.
왠지 힐이 안 들어가요.
어, 뭐야, 토르 어디가?
어, 뭔데 초고열이야 벌써.
와, 용광로라니. 와, 저거 사엘리 먼저 하고 있어야 돼. 언제 가능하다고 이렇게 어 그때그때마다 어 시간을 맞춰갖고 게임하는 게 아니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인생은 타이밍이에요, 사엘님.
와, 와.
그래가지고 먼저 게임하고 있으세요. 어 게임하고 있다가 빈자리 나면은 이야기 줄게. 자, 우리 루시우님까지 다 오고, 자, 오른쪽에 저 포탑도 깨면서 갑시다.
그래도 저하고는 많이 다르죠.
깼고, 자, 오른쪽. 야, 고만 가야 돼, 고만 가야 돼.
힐 안 들어간다.
화물에 붙으면서 가야 돼.
실버
우리 화물 너무 못 밀었어, 여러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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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지금 연패를
어, 치지는데?
저 물렸어요. 우리 하나 물렸어요.
천삼백 점이네요.
하나 물린 거 풀렸고.
아!
저 궁 있어요.
디바, 디바, 디바. 너프궁, 디바, 너프궁.
전 어제 그 자리에 다녀왔어요.
디바 반피, 디바 반피, 디바 개피.
하나, 디바 딸, 디바
바컷.
대리님 혹시
호.
디바, 디바 힐 밴이에요.
멘탈 나가면 어떻게 할 건가요?
어, 저게 날 밀어, 저게.
한 번 경쟁전을 하다가 나간다 두 번 그리고 세 번째 제 생각은 그래도 다시
호그, 호그, 호그. 오, 라인, 우리 생각보다 화물 많이 못 밀었어요, 여러분. 화물에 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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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맥크리.
천 점으로 올렸지만요.
맥크리 사운드 나한테?
호그 점사, 호그 점사, 호그. 호그 궁 썼어, 저.
맥크리 뒤에.
전 천구백 점까지 떨어졌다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와, 로독 저거 궁 썼어, 저, 씨.
이천백육십 점까지 올렸습니다.
아, 뭐야.
나체!
맥크리 뒤에.
젠야타 권총샷. 권총샷. 이 층에 호그, 토르비욘.
이거, 이거, 애들, 애들 비빌 때.
얘 토르비욘 장인인가봐. 토르비욘, 토르비욘 아파, 이거.
아니라.
어, 슬렁슬렁하는 토르비욘이 아니야, 지금. 용광로 썼어, 용광로 썼어. 야, 이거 토르비욘
개피,
영광으로 진짜.
지금.
용광로 개피.
여러분, 집중해서 좀 밉시다, 여러분. 너무 못 밀었어, 우리 화물.
전 멘탈이 나가면 박근혜의 취임식 영상을
왜 이렇게.
겐지 어딨지?
봅니다.
그렇지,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여러분.
피 없어요, 저희. 없어요. 어, 안 돼서 가고.
이것보단 낫지 않습니다.
너프궁 상대, 너프궁 상대, 너프궁. 아, 상대 너프궁인데.
어, 어떻게 숨어?
권총은 정말 잘하세요.
이거 생각보다 못 물어. 지금 아나 다시 돌아올 길인데, 이거.
heal ban, heal ban. 뽕나 힐 밴.
와, 불탄다. 파란 도끼님이.
이거 누구 줘야지? 뽕을?
오, 나이스.
나이스.
뽕 누구 줘야 돼요, 이거?
이거 저 줘도 되고, 맥크리님 줘도 되고.
뉴스라.
어.
그냥 파랑파랑한 젖어도 되고.
어우, 저 무식한 녀석.
이 층 힐 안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화물에 세 분만 붙어있죠.
우. 우리 최성웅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권총은 정말 잘하시네요. 제가 권총장입니다. 제가 어 송하나 권총장인이라고 불리우는 몇 안 되는 어?
사이면 밖에 자리야 드릴게요. 힐 밴, 맥크리.
몇 안 되는 제가 아우 몇 안 되는 지금 어?
하나 컷.
장인의 숨결 어?
오른쪽에 호구.
레어 레어 하지.
호구 지었어요.
아, 돌비.
디바 로봇 절반.
아, 진짜. 돌비 진짜 아프네.
와, 씨. 어우. 저 가서 견제해야 될 게 많은데?
호그 뒤에. 호그 제어놨어요.
차라리 윈스턴 있는 것도 괜찮은 그림인데, 이거.
호그 제어놨어 오른쪽에.
이거 제가 할게요.
뒤에
저희 트레 트레
석양 위치 확인.
호그, 호그 자고 있고.
트레 트레 트레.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여러분, 뒤에 호그 있어요. 네. 조심하세요.
재웠어요. 아, 못 잡다.
으, 이건 진짜 어렵다, 이렇게 되면.
모노님 일밤에 크리가 너무 잘름. 세 자리 수는 없고.
안 돼! 세 자릿수 안 돼. 세 자릿수 가는 거 아니야. 거기 이솔이 그, 그 위험한 곳에 위에 몸 담고 그러면 안 됩니다, 지금.
모이죠?
너 포탑 부숴야 돼.
호그 반피.
고향이라 그런지 반갑던데요 두 자리.
네, 철. 빼요 빼요 빼요.
아, 저 초월 저, 씨.
아, 뭐가 이렇게 아파.
혜연이, 네. 이따 봬요.
아니, 저, 저걸 진짜.
고향이라 그런지 반갑던데요.
픽선
픽서님 어서오세요.
이거 진짜 나오네.
다들 뵀던 분들 같은데요.
이거 자탄자폭 자탄자폭.
맥크리, 맥크리 왼쪽 방.
<laughs> 다들 뵀던 분들인 것 같은데.
아, 호그야 미안하다.
저 배치가 오백 이하예요.
저, 저 죽어요.
진짜? 그렇게까지 많이 했어?
와.
자탄자폭해요 이번에 자탄자폭.
돌비 보탑이 진짜.
자리아궁에다 디바궁을 연계해야 되나? 자리아궁에다가
자리야궁에 자폭
자리아궁에 트레궁 연계하면 되겠다.
아니 자폭 써요 자폭.
픽선인 다른 보수 하겠네요.
자폭 써?
네, 괜찮겠네.
자폭 던졌어! 아, 저 포탑도 못 깼네, 저. 자폭 썼어, 나는. 다 죽은 것 같은데? 우리 편이 다 죽은 것 같은 건 뭐지?
하자마자 시우님 방송에서
느낌이 이상한가?
우리 편 없었던 것 같은데.
뵀던데 그 말을.
루시우님, 같이 가서 비트 씁시다, 여러분. 루시우님 비트 쓰고 들어가야 될 길이야.
화물이 멈췄잖아.
아, 호그.
아마.
아, 안 돼. 고만 죽어. 안 돼. 고만 죽어.
총알 하나
고만 죽어. 고만, 고만 죽어, 여러분. 고만 죽어. 이제 피관리해.
사실 마지막으로 모이죠.
고만 죽어. 맥크리 이 층, 삼 층. 아, 힐 안 들어오나 본데, 이거.
보이면
이 층에 사다리, 다리에 맥크리. 맥크리 있어요, 여러분. 다리 위에 맥크리.
그죠?
루시우님 비트 써!
그래서 우리가 모이면 굉장히 좋은데.
그렇지. 으, 저 이 층 다리 위에, 다리에 맥크리, 맥크리, 여러분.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어, 아나, 아나, 한 힐, 아나 힐 너무 없는데? 피 없는데? 너무? 아나님 피 너무 없는데?
자리야 일중.
어, 뽕 그냥 줘버려, 그냥 아무데나. 줬어?
뒤에 석양, 뒤에 석양. 다리 위에 석양.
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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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저 용광로 있고.
빡세네.
아, 저,
죽였다. 아이, 뭐 막으면 되죠.
파란님의 여섯 시 내 고향 대시 실버로 방문하다.
네, 우리 막으면 돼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니, 약간 호흡이 좀 어렵다, 이거 맞추기.
일 대 영. 공수 변경.
아니야, 아니야, 파란, 어, 파란토끼님 같이 잘해봅시다. 잘 막으면 돼, 이제. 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러니까 맥클이 따로 있고 막 따로 있는 걸 생각보다, 어, 마이크 소리가 내가 되게 작은가? 왜 이렇게 안 들리는 것처럼 그러지?
픽서님 안녕하세요 물결 표사인.
그렇죠. 그렇죠. 마이크 볼륨 최대인데.
잘 들려요, 잘 들려요.
그래요.
저 사람 호구 유저인 것 같은데.
누구야?
아, 근데 라인 없이 데릴지 모르겠네요. 라인?
라인 없이도 원래 해봤어요.
반갑수.
어. 라인 없으면 안 돼?
아.
그러면 내 라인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해줄게.
수원님 행복이처럼 즐겜하네요.
딱 여기서 라인이 있어야 될 각이야? 그렇다면 라인을.
파란님이 생존하시고 계시다니 놀랍군요 스마일.
오리사는 어떤? <laughs> 진짜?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저?
괜찮겠어요, 오리사? 어? 내 오리사 몇 분 했지? 아, 그래. 네, 이번 판 오리사를
네, 지금은 즐겜합니다.
아나 위치 확인해주세요.
이번 경쟁 전에, 네. 오리사 구 분 했는데 괜찮겠어? 승률 십이 퍼센트.
없는데요 스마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교수님이 제 근처에 있... 아니다. 제가 알아서 유동적으로 움직일게요.
라인하르트님, 어렸을 적엔 제 방에는 당신의 포스터가 걸려 있었습니다.
파라님 생존해 계시다니 놀랍네요.
일단 여기 주유소에서 막는 걸로.
아이, 그럼요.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히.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위도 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솔저 나쁘지 않습니다. 솔저 나쁘지 않아.
앞겜하면요.
위도 있으면 파란 이게 좀 힘든데.
아! 메이가 나왔어? 집중해야 돼, 메이. 메이 있어.
어.
어어? 안 돼!
왜 누가?
이러지 마.
메이, 메이가 막았어요.
와, 안 돼.
브론즈의 빡겜은 없습니다.
겐지! 제 쪽에 겐지 있어요.
상대 조합이 강하네.
와, 힐 밴 터뜨렸어. 저 무식한 녀석.
저는 카드 키면 다시 해우러 가보겠습니다.
아, 힐 밴이에요 지금.
스마일. 실버 탈출이 제일 힘들어요.
오, 나이스. 지금 메이, 메이, 메이.
진짜 힘들어요.
아나 딸, 아나 딸.
메이, 메이, 메이. 요거 메이, 메이. 메이 점사, 여러분.
어, 메이 시체가 날아갔어요.
오, 루슈. 나이스 딜.
저 옥상으로 올라갈게요.
네.
트레이서
상대 조합 이상해요.
유수.
일 있어.
일다섯 시간 즐겜 유저예요.
저 약간 전방 포지 잡아요. 우리 아나.
지난 시즌에 막바지에 골드에 와서
오, 하나님 저 일 좀.
어, 뒤에 뒤쪽에.
저쪽 위도 궁 썼어요. 라인 조심. 아나 이 층에. 아나 정면 그 저 내려왔어요.
위도우 조심하세요.
주유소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렇지! 어깨빵! 나이스.
아이고. 폴짝폴짝 뛰다가 죽었어.
오른쪽에 메이, 메이 온다.
톨비!
나이스.
톨비 뒤에! 라인이 톨비 뒤에! 라인이 뒤로 빼봐.
어!
자리야 뒤로 빼봐. 안 보여.
너무 아파, 너무 아파. 파라가 프리 딜 넣을 수 있게 만들기만 하면 되는데. 솔저님 궁 써, 그냥. 그렇지! 가자, 솔저 궁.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저 뒤쪽 이 층 잡을게요. 언덕 위 이 층 잡을게요.
공 육십 퍼센트예요.
트레이서 쉽던데.
트레이서가 쉽다고? 난 트레이서 어렵던데.
오른쪽에 메이. 메이 채웠어요.
우리 이 층에 메이, 메이.
메이 채웠어요. 이 층 메이 재워놨어요 지금.
메이, 메이, 메이 저거 잡아야 돼, 저거.
힐 밴.
아, 저 무식한 녀석 저거.
메이 다시 넘어갔어요.
주유소 탈출.
조심해요.
어, 망했다.
어, 조심, 조심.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돌비 있어요, 돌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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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뒤에. 재웠어요. 재웠어요.
어, 아임, 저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부착이야.
오!
빨리 가야 돼요.
어.
아, 상대 위도우 진짜.
위도?
저 죽어요. 아, 겐지. 뒤에 토르 포탑. 뒤에 토르 포탑. 뒤에
다 죽었는데?
아, 뭔가 애매한데?
가렌 나가자마자 왼쪽에 바로 있어요.
저는 아나를 할 때 공격적이면서 수비적으로 해요.
아, 오른쪽이다. 오른쪽. 간판 오른쪽. 간판 오른쪽.
상대 위도우 메이커 나왔어, 위도우 메이커. 위메 나왔어. 겐진이 상대 위메랑 저거 뒷라인 물어야 돼. 오.
돌비에 이미 너무 말도 안 되게 좋은데?
아나 할 때 라인 위주로 갑니다. 아나 다섯 시간 승률 삼십삼 퍼센트.
아, 위도, 오른쪽 위도.
위도우 짤, 위도우 짤.
나이스, 나이스. 가장
톨비 포탑 있어.
전 힐러 조금.
간판 바로 옆에.
라인 궁만 있어. 오, 궁궁 우리 겐지 케, 겐지 케어, 겐지 케어.
겐지 들어갔어요. 피. 다이벤. 싹 다이벤.
나이스.
야, 아, 아, 진짜
와, 막았다.
하나님 가능하면 저 줘봐요.
집중하자, 집중하자.
누구요, 누구? 겐지, 오케이.
으
겐지 칠십 퍼센트네요. 십 초 남았어요.
타이밍 방석 드릴게요.
이제 들어와, 아, 위도우 앞에 있어요.
이 층에 아, 어.
저는 아나 예순세 시간입니다.
위도우 돌 위에. 하나님 조심, 하나님 조심, 하나님 조심. 위도우 있어요.
네, 알아, 확인했어요.
지난 시즌이랑 합쳐서.
나이스.
아나 컷.
아, 어깨. 아우, 어깨가 안 됐어. 재밌었어? <laughs> 앙, 재밌다라니. 쟤들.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
최고의 플레이.
헐.
자리야 뻥떼기가.
이걸 자리야가 장인을 알아보는 거지.
아, 이게
어, 일단 어, 방벽이 잘 들어갔네.
이번 시즌이 첫 경쟁입니다.
살이랑 실패였는데. 이야, 같이 썰어주는 센스.
자탄이 되게 잘 들어갔네요.
어. 아, 그렇군. 이걸 쪼개졌네. 내가 센스가 없었네. <laughs>
당연하죠.
내가 센스가 없는데 루시한테 줄걸.
아나를 예순 시간을 넘으니까 저보고 아나 좀 하라고 하더라고요.
들어가세요. 네, 이타치님 수고했어요.
왜요?
와, 잠깐만. 좀 점수 왜 이래?
왜요?
뭐지?